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영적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 우리의 몸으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일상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빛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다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눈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 너무 소중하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뻐 받으시는 예배 드려야 됩니다. 그곳에 주님의 은혜가 있고 평강이 있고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또는 우리의 영혼이 성령 안에서 새로워지는 놀라운 은총을 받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적 예배를 또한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는 그냥 이 세대를 본받아가면서 사는, 사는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그렇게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한 몸이다. 우리는 한 몸이다. 이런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네, 십, 사 절 말씀에도 보면 한 몸, 또 오 절 말씀에도 보면 한 몸. 이렇게 우리가 한 몸이라고 하는 그러한 아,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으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그래서 형제와 자매 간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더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죠. 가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 특별히 이제 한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한 형제요, 한 자매요 라고 하는 하나됨의 의식이 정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또한 하나가 되는 삶, 그래서 한 몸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몸이면 어떻습니까? 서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쁠 때 함께 기뻐하고 슬플 때 함께 슬퍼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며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그것이 바로 한 몸 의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몸 안에는 여러 개의 지체가 있습니다. 눈도 있고요, 코도 있고요, 입도 있고요, 귀도 있고요, 손도 있고 발도 있고 여러 가지 몸의 기관들, 각 지체들이 있습니다. 다 역할이 다르죠. 눈이 또 역할이 필요하고 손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모두 다 눈이라고 하면, 모두 다 손이라고 하면 그것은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눈이 보고 이제 손이 또 발이 움직여서 음식을 손이 잡고 그것을 입이 열어서 먹고 이빨이 그것을 또 씹고 또 소화기관이 소화를 시켜서 에너지로 만들어나는, 그래서 성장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각자 각자는 어떤 면에서 다 지체입니다. 근데 그 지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의 그 역할을 깨닫고 내가 어떠한 것이 달란트가 있는가, 내 어떠한 것이 재능이 있는가, 하나님이 나한테는 어떤 달란트를 줬을까, 그것을 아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섬기는 거 정말 중요하죠. 다 하나님은 그 각 사람에게 필요한 은사들을 다 주셨습니다. 각각의 지체에 맞게 각각의 은사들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사 절 말씀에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다 각각의 지체에 맞게 은사가 또 다 다르다는 거예요. 이런 은사 저런 은사. 자, 그렇지만 그 각각의 은사에 잘 충성되게 봉사함으로 말미암아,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성도들을 온전하게 이렇게 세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두 가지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각각의 지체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고 그 각각의 은사를 통해서 성도의 삶을, 성도의 신앙을 온전하게 세워주는 것. 네, 그것이 또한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우리의 교회의 삶이 풍성하고 그리고 은혜가 넘치고 서로 간에 하나가 될 수 있는 복된 교회의 삶, 그리고 신앙생활, 그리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은혜로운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서로서로 하나님의 가족들, 형제 자매들로서 서로가 서로가 연결되어 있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위로해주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용기를 줄 수 있고 격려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맡겨진 우리의 지체 또 그에 따른 은사들을 잘 아버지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봉사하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을 아름답게 세워나가고 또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오늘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시고 악한 죄의 유혹 가운데 결코 빠지지 않도록 분별력 있는 신앙을 갖게 해 주시옵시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